삽목이 뭔지는 알죠? 네. 그러니까 꺾꽂이라고도 하고, 그 다음에 어, 그 저기 뭐 휘무지니 꺾꽂이니 이런 것들을 다 똑같이 하는데, 그거들을 토탈에서는 뭐라 그러냐면 영양번식이라 그래요.
어, 영양번식.
예, 휘무지도 그렇고, 그러니까 이제 그 번식은 늘 크는 걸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 앞에 영양자가 들어요.
그건 접도 영양번식 아니에요?
일종이죠. 네.
영양체로 번식하는 자체가 다 영양번식.
예, 예, 예. 그러면은 자, 삽목이 쉬워요? 아니면 씨를 뿌리는 게 쉬워요?
삽목이 더 쉽지 않아요?
씨는 씨를 뿌리는 게 쉽죠.
어, 씨 뿌리는 건 초보자도
아니, 아니.
네.
어.
씨를 뿌리는 거는 때와 시, 그, 그러니까 조건들이 맞아야지 얘네들이 제대로 정확하게 나오기 때문에 어, 번식을 위해서는 그러니까 이런 삽목이나 이런 그 휘무지나 이런 것들이 훨씬 더 효율적이죠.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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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그러니까 삽목을 하는 것도요, 때와 장소와 시기가 있어요. 씨를 뿌리는 거 똑같아요. 그러니까 아무 때나 삽목을 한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니고, 그리고 아무 장소에다가 해야 되는 것도 아니고 똑같대요. 근데 자, 예를 들어서 어, 그 어떤 종자는 뿌려도 안 나오는 종자가 있어요. 어떤 종자는 가을에 싹이 트는 종자가 있고, 어떤 종자는 봄에 싹이 트는 종자가 있어요. 가을에 싹이 트는 종자는 가을에 삽목을, 그 삽수는 가을에 하는 것이고, 봄에 싹이 트는 종자는 그 삽목을 봄에 해요. 자, 씨를 뿌리면 뭐부터 먼저 나와요?
뿌리.
뿌리부터. 아니요, 아니요.
뿌리부터
나오죠.
어, 땅 속에서 뿌리가 내리고 그 다음에 떡잎이 나와요. 자, 그럼 씨는 뭘까요? 씨는
영양체. 잠자는 생명.
줄기. 줄기예요.
씨는 줄. 씨는 줄. 어, 씨는 줄.
식물이 가질 수 있는 가장 작은 줄기가 씨앗이에요. 그 식물이 가질 수 있는. 삽목은 뭐냐면요, 줄기로 하잖아요. 삽목을 하면 뿌리가 내리지 않고 잎이 크잖아요.
똑같은 거네요, 그러면?
삽목을 한번 해보시면 뿌리가 먼저 내린 다음에 그 눈 사이에서 이게 커요.
씨앗을 뿌리는 거랑 삽목이 똑같은 거네.
그래서 얘가 컸다는 얘기는 삽목이 됐다는 얘기예요.
음.
그래서
씨앗 뿌리가 먼저 나오던데.
삽수는, 삽목은 뭐냐면
뿌리가 먼저 나오고 콩나물이 뿌리가 먼저 나오죠.
그쵸.
네.
난 저번에 모르고 거꾸로 가지고
예. <laughs>
축하드려요.
그래서 삽목은 뭐냐면 파종 기술이에요.
뭔? 아유,
씨를 뿌리는,
음.
파종
씨를 뿌리는 것과 전혀 다르지 않아요.
똑같네요.
음,
가, 같은 거네.
훨씬 더 크, 훨씬 더 큰 씨예요.
같은 거네.
예.
음,
그래서 뭐냐면 종자 뿌릴 때 우리가 뭐 소독도 하고 영, 그 종피에다가 영양제도 뿌리고 그러죠. 그런 것처럼 삽수도 똑같이 처리를 해요. 종자하고.
음.
그러니까 삽목이 종자라고 생각하는 순간 뭐가 되냐면 자연스러워져요. 이 삽목을 굉장한 테크닉으로 생각을 하면 뭐가 되냐면 도저히
음. 어려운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어, 어렵고 스트레스 받고 이거를 처리를 못 해요.
<laughs>
근데 얘, 얘를 종자라고 생각을 하는 순간 뭐냐면 굉장히 자유스러워져요.
음.
잎을 얼마큼 남겨주면 되고 어떻게 하면 되고 잎에다 어떤 처리를 하냐는 건, 자, 씨를 뿌려서 과일을 맺는 성체를 만들려고 하면 이 년, 오 년이 걸려요. 삽목은 뭐냐면 벌써 이만해요.
많이 커서 큰 아이를 심는 거랑
그래서 최소한 뭐냐면 예, 몇
음.
똑같구나.
년을 얻은 거란 말이에요, 시간을.
단축, 단축할 수 있는.
그래서 내가 삽목을 하는데 보통 요철에는 십오 일 걸리고 아무리 늦어도 사십오 일이면 삽목은 완전히 완성이 돼요.
음,
사십오 일 동안 내가 삽수를 관리하면서 뭐를 하는 거냐면 네 시간 삼 년을 벌은 거예요.
음,
기가 막힌 경제적인 그, 그 방법이에요.
음,
이거를 끊으면 얘는 그냥 일반적인 개념으로 죽은 거예요.
예.
음,
식물에서 종자를 따내면 죽은 건가요?
안 죽은 거죠.
안 죽은 거죠. 얘도 안 죽은 거예요.
음,
대단한 논리다.
네.
아.
모든 식물은 뭐냐면요, 생명을 갖고 있는데 얘가 죽는 건 뭐냐면 탈수 때문에 죽어요. 물이, 물을 공급받아 물을 안 한 거 아니에요.
음,
내가 삽수를 어디서 갖고 올 때는 신문지에 싸던 휴지에 싸던 습도를 유지해야죠.
음, 음,
물병에다 꽂아오거나. 그럼 뭐가 된 거냐면 안 죽이고 종자를 갖고 온 거예요.
네.
이거를 그냥 냅두면 죽어요.
어,
근데 이거 버티는 시간 굉장히 길어요.
음,
자, 거기다가 눈을 보자고요. 입이 있고 입 사이에 눈들이 들어있어요.
네.
많이요. 그러면 이거 하나는 엄청나게 여러 개의 종자예요.
눈마다 다 나오니까.
아, 그쵸?
음,
네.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자, 눈은 변화할 수 있는 성질을 굉장히 많이 갖고 있는 아이예요. 얘는 줄기로도 뻗을 수 있고 잎으로 뻗을 수도 있고 꽃으로 갈 수도 있고 뿌리로도 갈 수 있어요.
음,
뿌리로도.
뿌리도 돼요?
눈이,
그럼요.
눈이, 어, 그치.
오,
네, 눈이.
그럴 수, 그치.
줄기세포네.
네, 이, 이게 종자예요.
어.
음, 아,
자, 그래서 뭐를 해주냐면, 자, 줄기로 갈 수 있는 아이를, 뿌리로 갈 수 있는 아이를 만들죠. 눈 두 개로. 뿌리예요.
아, 눈.
음,
네. 이게, 이게 뿌리예요.
네.
잘린 부위에서 뿌리가 나올 수도 있고 대부분 눈 주변에서 나오거나
음,
음.
눈 옆에 있는 이 껍질에서 나와요.
어.
자, 뿌리를 만들었어요. 그 다음에 뭐를 만들어야 되냐면 저기 그 줄기는 이게 줄기예요. 종자니까.
아, 어,
음.
종자는 줄기,
줄기야.
어,
음,
종자예요.
음.
그러면 이제 잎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자, 잎을 만들어요.
아, 양쪽에서 나오게.
어,
자, 그러면 뿌리도 만들었고 눈이 잎이라고.
줄기도 만들어.
어.
얘는 아니고 얘는 빼요.
음,
얘는.
음,
음.
자, 그러면 어떻게 됐냐면, 자, 요렇게 돼 있는데 얘가 뿌리가 없죠.
없어.
그러면 얘가 뭔 역할을 하냐면 영양을 만드는 역할을 하는 아이예요.
지금.
음.
그러면서도 물도 날리는 역할을 해요.
음,
그래서 일반적인 잎의 절반이 있는데 이 한쪽은 영양분을 만들어서 줄기로 보내는 잎이고요.
음,
이거 위쪽은 만들어서 위를 보내는 역할을 해요.
음, 음, 음.
잎도, 잎도 나눠져요. 그 기능이.
잎 하나에서 상, 그러니까 기관을
음.
예, 예, 예.
나누어서 어, 뿌리로 가고 하나는 음, 이제
하단부 쪽으로는 뿌리로 내려가는 영양분을 만들고 상단부 쪽은
어.
예, 예,
잎을
성장, 앞으로
음.
아, 위로 성장하는 역할을 하는 그 부분이에요.
성장하는. 성장하는, 예. 예, 예.
필요한 건 뭐냐면 뿌리를 먼저 만드는 기술이에요. 그래서 뭐를 하는 거냐면
반을 잘라.
그래서 반 잘라주는구나.
위로 키울 현재 역할이 필요가 없어요.
아래로 내려오게.
음,
이거를 잎을 전혀 안 잘라도 돼요. 왜 그러냐면 내가 습도만 유지할 수 있다면, 습도를 유지를 할 때 뭐를 하는 거냐면요.
음.
꿀 있죠, 꿀. 꿀 하시는 분 계셨댔어요, 저번에. 예, 예, 예. 꿀을, 꿀은요, 왁스층이라고 해서 끈적끈적하고 수분 탈수하고 코팅을 하는 소재예요.
음.
꿀을 타갖고 여기다가 쫙 뿌려주면 어떻게 되냐면 코팅이 돼요.
음,
그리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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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입에다가 스프레이로 줄기도.
잎에다가요? 어.
그러면 뭐가 되냐면 이틀 정도는 탈수를 안 해요. 수분을 안 뺏겨요.
음, 음,
음.
그러면 자, 잎이 있는데 얘가 영양분을 만들고, 꿀은 지구상에 존재하는 물질 중에 가장 빨리 흡수되는 물질이에요. 삼십 분 내에 흡수돼서 지 역할을 할 수 있는 게 꿀이에요.
음.
그래서 술 먹고 아, 할 때 꿀을 먹으면 기가 막히게 그 빨리 그걸 돼요.
어, 맞아, 맞아.
그래서 딱 가서 내가 예를 들어서 삽수를 끊어요. 그래갖고 꿀물에다가 착착 뿌려주는 순간 종자 하나를 얻은 거예요.
음.
자, 그러면 자, 두 번째 봐봐요. 두 번째는 자, 삽수를 하다 보니까 잎이 없잖아요.
네.
얘는 그죠? 분명히 뿌리를 내려야 되고 그 다음에 이걸 해야 돼요. 자, 뿌리를 이제 만들었어요. 잎이 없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만들어.
저같이 무식한 사람은 저 위, 입 있는 데까지
입이 나오게 만들어.
아, 여, 여, 여기까지 올라가서 자르죠.
올라가 잘라요. <laughs> 예.
예.
근데 칼집을 내면 안 되나요? 눈 있는 데가.
어느 데가 칼집을 넣어요?
눈이 있는 자리.
그러니까 눈 있는 쪽에
예.
위에
상처를 약간 주면 이렇게 순이 나오잖아요.
상처를 낸다고 지금 잎이, 잎이 있진 않잖아요.
당장 나오진 않지, 입이.
아, 이제 나, 그러니까 나오, 자극을 준다.
음. 자, 용어라고 하는 거는요, 굉장히 중요해요. 뭐냐면 영양원식이라고 했어요. 삽목은. 그러면 얘가 영양이 있느냐 없느냐가 삽목을 결정을 해요. 잎은 영양을 만드는 조직이라고 해요. 뿌리로 내려간 영양을. 그러면 얘는 영양을 넣어주면 되죠.
예.
그래서 삽수를 꿀물에다가 삼십 분 정도 담아놓거나 잎이 없으면,
어.
음.
아하.
아니면 뭐냐면 이 삽수를 계속 꿀물로 뿌려주거나 하면 영양분이 풍부하기 때문에 잎이 필요가 없어요.
음.
언제까지 뿌려?
나올 때까지?
뿌리 나올 때까지.
뿌리는 눈에 안 보이잖아요.
예.
네.
위에 있는 눈이 커서 딱 성장할 때, 잎이 나올 때, 그러면 삽목이 끝나요.
어.
보통 삽목하는 거 빠른 애들은 십오 일이면 잎이 나오고 늦어도 사십오 일이면 무조건 잎이 나와요. 한 달 정도면 삽목은 완전히 끝나는 거예요.
막 나온 애기는 죽은 애기군요.
네. 그래서 봄에 잎이 나오기 전에 무궁화 같은 것들은 잎이 없잖아요. 그런데 영양물질이 무지, 무, 무척 많아요.
네네. 저도 있어요.
그래서 무궁화 같은 것들 똑똑 끊어갖고요. 그냥 물에다가 쭉 던져놓으면 뿌리가 다 내려요.
음.
영양이 풍부하기 때문에.
음.
잎이 없이 꽂아도 삽목이 돼요.
음.
왜 되냐면 이게 영양이 풍부하다면,
꿀물을 뿌려서.
얘가 이 삽수 자체가 영양이 풍부하다면 잎은 필요가 없기도 해요. 그래도 안 되면 뭐냐면 영양제를 뿌려주는 거예요.
영양제는 꿀이고.
네, 꿀도 괜찮고 뭐 여러 가지 우리가 먹을 수 있는 효소 이런 거 있잖아요. 발효시킨 저번에 얘기했던 발효액 이런 거
예, 예, 예.
아, 꿀, 꿀은 물에 타서 주나요?
굉장히 좋아요.
내버리는 내버.
네, 희석해서 우리가 마실 정도.
아,
그러니까
아, 아,
단맛, 단, 달달하게.
달달하게. 그러니까 뭐냐면 모든 기준은 사람과 식물이 동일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꿀을 먹었을 때 피로가 풀릴 정도의 농도면 얘도 똑같아요.
음.
그래서 과감하게 얘를 이렇게 끊어내요. 자, 이러면 식물 하나가 얻어진 거예요.
음.
음,
봄에 꽃피는 애들 있죠. 여름에 꽃피는 애들이 있고 가을에 꽃피는 애들이 있어요.
음, 네.
장마, 지금 이제 유월 중, 유월 말경이에요.
음.
여름에 꽃이 피는 애들은, 여름에 꽃이 피는 애들은, 그러니까 유월 오일 입하 이후에 꽃이 피는 애들은 잎이 없을 때 삽목을 해요. 그러니까 겨울철에
음, 아.
종자니까, 영양 덩어리니까
그러니까 이- 입하 이후에 피는 꽃들은 겨울에 어떤 꽃이든 겨울에 삽목을
전체적으로 어떤 꽃이건 간에, 예, 네, 가, 어, 그러니까 온도가 딱 올라가는 이월 오일 이후에.
아, 이월 오일 이후에.
왜냐면 십일월 달에 하면 삽목이 되는데 뭐냐면 바닥에다가 온도 유지할 수 있도록 온도를 유지시켜줘야 돼요. 안 그러면 죽잖아요. 그래서 이월 이후에는 온도가 상승해요.
음.
이월, 이월 오일 이후에는.
음.
조금씩 조금씩.
예, 그때는 그냥 요렇게 끊어서 뿌리 내릴 꽃과 잎날 꽃만 구분해서 뿌리는 땅으로, 잎은 위로. 그러면 식물체 하나를 얻는데 어떻게 된 거냐면 삼 년 전략.
음, 음,
그리고 잎이 없을 때는 엽수도 안 뿌려도 돼요.
음.
지금 이럴 땐 덥고 뿌리를 내리기 위해서 물을 자주 하루에 세 번 정도씩 이렇게 스프레이를 해주거나 이래야 되는데, 겨울에 봄에 딴 애들은 그냥 이 상태로만 딱 꽂아두면 삼 년을 버는 거예요.
음.
한 판에 오백 개, 천 개 들어가요. 오백 개나 천 개에, 예, 오백 개나 천 개에 삼 년 된 묘를 내가
아하. 저렇게 조그맣게 해가지고.
음,
얻는 거예요.
엄청나요.
엄청난 짓이죠.
음.